여긴 응디시.
노무현이 왔습니다. 싱싱한 노무현이 왔습니다.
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했어? 뭐했노 이게? 심심하면 불러다가 뺑뺑뺑뺑 북딱딱. 제가 뭐 경제 살리겠다고 말이나 했습니까? 했는데 그래도 했으면 됐지, 그지요? 북딱딱. 미국한테 매달려가지고 형님 형님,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형님 형님, 응디에서 숨어가지고 형님 형님, 그렇게 별들 달고 뺑뺑뺑뺑 돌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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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야, 딱 좋다. 기분 좋다.
여러분, 마지막까지 흔들어 볼까요? 맞습니다.
야, 딱 좋다. 기분 좋다.
오늘은 제가 쏩니다.
야, 기분 좋다.
여긴 응디시, 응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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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 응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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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맥기나라고 마. 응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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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다 내려왔다. 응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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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디.
이 부엉이 바위 쪽으로 가자. 감사합니다.